안녕하세요, 홍아입니다. 오늘은 끼를 먹고 지금 울산 성남동에 맛있는 커피집이 있다고 해서 거기를 가고 있어요. 그게 바로 어디냐면요.
저희 소금 세 가지는 향과 맛이 조금씩 달라서 섞어서 갈아드리거든요. 네, 충분하시겠지만 부족하면 더 갈아드릴게요.
이거 무슨 소금이에요?
세 가지 다 락 솔트, 그러니까 암염이거든요. 산에서 캐는 건데 색깔은 그 산지에 따라서 조금씩 틀리거든요. 맨 처음에 갈았던 거는 이란의 블루 솔트고요. 요거는 오스트리아의 그 Alpine salt, 요거는 Himalayan salt인데 파키스탄에서 나오는 거예요.
다 다른. 감사합니다.
처음에 짠맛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크림 한 두 번 정도 드시면 밑에 커피가 올라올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귀여워. 이거 막 소금 떨어진 거 봐. 일단은 여기에 있는 소금을 먹어봤어.
짭짜.
근데 많이 짭진 않아. 응? 응? 진짜 짭다. 짭다. 진짜. 처음에 좀 짜다가 좀 달콤하다가 맛있는데? 근데 이게 막 소금이 나는 소금이다 막 이 정도는 아닌데 포카칩 같은 거 막 먹다 보면은 이 옆에 막 묻잖아.
짭조름한 그런 맛.
그러면 이렇게 먹을 때 그런 짭짤함 정도?
<laughs>
근데 이 커피랑 먹어보고 싶은데? 언제 커피 나와? <laughs> 언제 나오니?
나중에 먹어.
먹어봐. 근데 뭔가 짠맛을 먹어서 그런지 달콤한 느낌이 더 강하게 오는 것 같아. 그치? 커피의 짠맛이랑 이상할 생각인데 신기한 맛이네. 이것도 뭔가 좀 짭짤한데 이거 뭐지? 크림치즈인데 맛있네. 근데 이거는 그냥
근데 색깔 예뻐.
그냥 예쁜 사진 찍는 용이지.
너무 좋아.
와, 맛있다. 오, 여기 커피 잘하네. 맛있네. 오, 진짜 맛있네. 오, 맛있다. 그거 왜 먹고 그거 있잖아. 기억이 안 나네. 요즘 왜 이렇게 말을 못하겠냐?
비어? 맥주 거품 말하는 거야? 뭐 말하는 거지?
칵테일 중에 소금, 이렇게, 칵테일 중에 왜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
바닐라 라떼가 되게 많이 달지도 않고 그 특유의 향이라고 하나? 그 알지? 그것만 딱 있는 게 너무 좋다. 맛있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커피에 어떻게 소금을 생각했을까? 단짠단짠해서 좀 맞는 걸까?
진짜 단짠단.
단짠, 단짠 커, 단짠 커.
약간 요 앞이 강 있었으면 좋겠어.
응.
태화강 이런 거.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로 돌아가고 싶다. 더 잘 놀 수 있는데.
난 초등 때 제일 잘 놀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엄마가 하도 내가 밖으로 나도 돌아다니니까 그때 내가 우리 학년 중에서 제일 처음으로 핸드폰 가졌을걸?
응.
<laughs> 연락이 안 돼야 되니까 너무 걱정돼서.
맞아. 나도 약간 핸드폰을 좀 빨리 사준 편인데, 옛날에 그거 알지? 흑백폰. 그 다음에
난 컬러였어.
나는 흑백폰부터 했었어.
그랬었어? 엄청 빨랐네, 그럼.
흑백폰에, 응, 16비트?
나 컬러였는데.
그, 아, 그래? 그 다음에 흑백폰.
근데 폰이 이만했을걸?
그치?
진짜 작았는데.
흑백폰에 벨소리도 뭔가 막, 띠, 띠, 띠리리리, 뭐 이런 거. 그 다음부터 약간씩 그 음들이 좀 고와지기 시작하면서, 그 다음에 뭔가 그 뭐, 밖에 불빛 나면서, 아, 롤리팝, 롤리팝.
롤리팝인가? 맞지?
그 다음에 갑자기 핸드폰이,
엄청 예뻐지더니 갑자기
그리고 홀더인데 이 중간에 이렇게 막 카메라 돌리는 거.
그림이 아
알지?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셀카를 이렇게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지.
맞아. 아, 그 카메라 렌즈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하는 거?
어, 어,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서 이런 게 있었잖아.
아, 맞다, 맞다.
그걸로 이렇게 막 찍고. 그리고 막 바깥에 그 뭐고, 바깥에 무슨 불빛 같은 거 나면서 막 웃는 표시 나고 막 그거 알지?
맞아, 맞아. 매직콜인가 뭐 그런 것도 했어서 다행이다.
그리고 그때는 막 뭐지? 케이스를 나는 어떤 걸 했냐면은 무슨 건달들이 쓰는 무슨 용 <laughs> 나는 그때 금색을 되게 좋아했어.
건달도 그런 건 안 쓰겠다.
그래가지고 맞아. 핸드폰에 이렇게 뭐 이렇게 겉에 케이스를 붙이는 거였단 말이야. 뭔지 알지? 철 같은 거 붙이는 거였는데 막 무슨 용문신 같은 거 그런 거 붙이고 다녀. 애들이 그런 거 왜 하냐면서. 하지만 나는 남들과 다르게
좀 튀는 애였네.
그냥 혼자 튀고 싶어.
관종.
좀 관종인가 봐. 빨리 대구 가서 영상을 제대로 찍고 싶어. 방을 꾸며서 스트리밍도 할 수 있는 방으로. 나도 약간 코스염이 나고 싶어. 이게 좀 멋있을 것 같지 않아? 외국인들 이렇게 코스염.